섀도우 라켓입니다. 합판의 느낌이 나지만 카본인 제품입니다. 이 블랙샤크에 비해서 약간 반발력은 떨어지지만 회전에 좀 강하고 합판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타구감 또한 상당히 감각적으로 대단히 좋습니다. 저는 이제 초보자들이 입문할 때 뭐 비싼 라켓을 살 수도 있고 값싼 라켓을 살 수도 있지만 경제적 부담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섀도우 라켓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줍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런저런 라켓을 테스트를 많이 합니다. 여기저기서. 근데 제가 이 라켓은, 이 섀도우 라켓은 대개 5만원대에 책정을 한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6만원인가요? 하여튼 되게 싸게 책정을 했는데 이 라켓은 기존 시중에서 팔고 있는 10만원에 가까운 그런 라켓보다 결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 제가 이것저것 라켓을 테스트를 해봤고, 그리고 저한테 이 라켓의 평가를 해달라고 하는 의뢰를 많이 받았었는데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그런 라켓들과 견주어 봤을 때 결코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캔트 라켓 자체는 감각이 로터나 아시도 카본이지만 대단히 좋은 라켓들입니다. 그리고 이 섀도우 라켓은 감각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좋은데 다만 약간의 반발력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초보자들에게, 특히 힘 있는 분들에게는 이런 안 나가는 라켓을 가지고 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가 top class들을 보면 류시엔 선수도 그렇고 중국의 여자 선수 세계 랭킹 2위라는 류시엔 선수라든지 그 다음에 남자의 판젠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잘 나가는 라켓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감각적이고 안 나가지만 자기 마음대로 쳐서 자기가 원하는 곳에 보내는 그런 라켓을 선호를 합니다. 저는 이런 섀도우 라켓이 이런 거에 적합한 라켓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초보자들에게 적극적으로 권하는 라켓입니다. 비싼 라켓도 좋지만 이런 대중적이고 그리고 보편적인 그리고 회전이 많고 감각적인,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타 라켓에 비해서 반발력이 떨어지는 라켓이 아닙니다. 이런 이유로 제가 셰도우 라켓을 권하고 있는데, 여기에 적응을 하면 잘 나가는 라켓도 만났을 때 훨씬 더 성능 좋게 만들어줄 수 있고, 또한 이것의 장점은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이 라켓은 84g에서 88g 정도에 존재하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치기를 원하고, 그리고 이 라켓에 적응을 하고 나서 잘 나가는 라켓에 적응했을 때는 보다 더 다채로운, 그리고 보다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져주기 때문에 저는 초보자들에게 이 셰도우 라켓을 권해줍니다.